바티칸 공의회 문헌 제2차 바티칸 공의회 그리스도인 교육선언. 그리스도인 교육의 다양한 방법 4항. 교회는 그 교육 임무의 수행에서 모든 적절한 수단, 특히 교회 고유의 수단을 마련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그 가운데에서 첫째가 교리교육이다. 교리교육은 신앙을 비추고 튼튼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정신에 따라 생명을 길러주고 전례 신비에 의식적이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도록 이끌어주며 <clears throat> 사도직 활동을 격려한다. 교회는 인류의 공동유산에 속하고 정신개발과 인간 형성에 크게 이바지하는 다른 보조수단들, 곧 사회 커뮤니케이션 수단, 다양한 심신훈련 집단, 청소년 단체, 특히 학교들을 중시하고 교회 정신을 불어넣어 그 수단들을 향상시키려고 노력한다. 학교의 중요성 5항. 모든 교육수단 가운데에서 학교는 특별한 중요성을 가진다. 학교는 그 사명에 따라 끊임없는 배려로 지적 능력을 배양하는 동안 올바른 판단력을 기르고 앞선 세대에서 물려받은 문화유산을 가르치며 가치관을 증진하고 직업생활을 준비시키며 다양한 환경과 자질의 학생들 사이에서 교우관계를 맺게 하여 <clears throat> 상호 이해의 정신을 길러준다. 더 나아가서 학교는 가정과 교사 그리고 문화생활, 사회생활, 종교생활을 증진하는 각종 단체와 시민사회와 온 인류 사회가 함께 그 활동과 발전에 참여해야 할 어떤 중심을 이루고 있다. 그러므로 부모를 도와 인간사회를 대신하여 학교에서 교육 <clears throat> 임무를 맡은 저 모든 이의 소명은 막중하고도 아름답다. 그 소명은 정신과 마음의 특별한 품성, 철저한 준비, 지속적이고 즉각적인 쇄신과 적응을 요구한다. 부모의 의무와 권리 6항. 자녀 교육에 양도할 수 없는 첫째 의무와 권리를 지닌 부모는 학교 선택에서 참다운 자유를 누려야 한다. 그러므로 국민의 자유를 보호하고 수호해야 할 공권력은 분배 정의를 고려하여 부모가 자기 자녀를 위하여 자기 양심에 따라 참으로 자유롭게 학교를 선택할 수 있게 공공 <clears throat> 보조금이 지급되도록 배려하여야 한다. 그뿐 아니라 국가는 모든 국민이 알맞은 문화 혜택에 접근할 수 있고 시민의 의무와 권리를 수행하기 위하여 적절한 준비를 갖추도록 배려해야 한다. 그러므로 국가는 바로 적절한 학교 교육에 관한 아이들의 권리를 보호하며 교사의 역량과 연구 업적을 감독하고 학생의 건강을 돌보며 일반적으로 학교의 모든 활동을 증진하여야 한다. 그러나 국가는 보조성의 원리에 유의하여 어떠한 학교의 독점이라도 배제해야 한다. 그러한 독점은 인간의 타고난 권리, 문화 자체의 발전과 전파, 평화로운 시민 생활과 오늘날 수많은 사회에 가득 찬 다원성에 역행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거룩한 공의회는 적절한 교육 방법과 연구 과정을 모색하는 데, 그리고 청소년을 올바르게 교육할 수 있는 교사를 양성하는 데 자발적으로 협력하도록, 특히 학부형 단체들을 통하여 학교의 모든 임무, 그 무엇보다도 학교에서 전수하는 도덕교육을 도와주도록 그리스도인들에게 권고한다. 모든 학교의 도덕 종교교육 7항. 더 나아가서 교회는 그 모든 자녀의 도덕교육, 종교교육을 열심히 보살펴야 할 중대한 의미를 깊이 깨닫고 비가톨릭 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많은 이에게 특별한 애정과 도움을 베풀어야 한다. 곧 그들을 가르치고 지도하는 사람들의 생활의 증거를 통하여, 또 학우들의 사도직 활동을 통하여, 특히 그들에게 구원의 가르침을 전수하여 주는 사제들과 평신도들의 봉사 직무를 통하여 나이와 환경에 알맞은 방법으로 또 시간과 형편에 따라 적절한 계획으로 영적인 도움을 주어야 한다. 그리고 교회는 부모에게 그들의 자녀가 그러한 도움을 받고 그리스도인 교육을 일반 교육과정과 더불어 조화롭게 받아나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마련하여 주고 또 요구하여야 할 중대한 의무를 상기시킨다. 그러므로 교회는 현대사회의 다원성을 고려하고 정당한 종교 자유를 보호하며 모든 학교에서 가정 본래의 도덕적 종교적 원리에 따라 자녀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가정을 도와주는 국가 권위와 시민단체들을 상찬한다. 가톨릭 학교 8항. 학교의 영역에서 교회의 현존은 가톨릭 학교를 통하여 특별한 방법으로 드러난다. 가톨릭 학교는 다른 학교에 못지않게 문화적인 목적과 청소년의 인간 형성을 추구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가톨릭 학교의 고유한 사명은 자유와 사랑의 복음 정신으로 활력이 넘치는 학교 공동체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청소년들이 자기 인격과 개발과 함께 세례를 통하여 새로운 사람으로서 자라나도록 도와주고 또 학생들이 점차 습득하는 세계와 인생과 인간에 대한 지식을 신앙으로 비추어 주도록 <clears throat> 모든 인간 문화를 궁극적으로 구원의 소식과 결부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가톨릭 교회는 발전하는 시대 상황에 마땅히 자신을 개방하면서 <clears throat> 학생들이 지상국가의 복지를 효과적으로 증진하도록 가르치고 하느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봉사하도록 준비시켜 사도직 생활의 실천과 모범으로 인간 사회에서 이를테면 구원의 누룩이 되게 한다. 그러므로 가톨릭 학교는 하느님 백성의 사명 수행에 크게 공헌하며 교회와 인간 사회의 상호 유익을 위한 대화에 봉사할 수 있고 또한 현대의 상황에서도 지대한 중요성을 지니고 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한 공의회는 교도권의 수많은 문서에서 이미 선언한 대로 각종 각급 학교를 자유로이 설립하고 운영하는 교회의 권리를 거듭 천명하며 이러한 권리의 행사가 또한 양심의 자유와 부모의 권리를 수호하고 바로 문화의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음을 상기한다. 그리고 교사들은 자신들이 바로 가톨릭 학교가 그 목적과 계획을 실행할 수 있게 하는 주역임을 명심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교사들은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 확증된 일반 지식과 종교 지식으로 적절한 자격을 갖추고 진보하는 시대의 <clears throat> 발견에 알맞은 교육 기술을 풍부히 체득하도록 준비해야 한다. 교사들은 자신들과 학생들에 대한 사랑으로 서로 결합되고 사도정신으로 충만하여 삶과 가르침으로 유일한 스승이신 그리스도께 증거를 보여드려야 한다. 특히 부모들과 더불어 공동활동을 하여야 하고 또 부모들과 함께 모든 교육에서 하느님의 섭리로 가정과 사회에서 주어진 성의 차이와 두 성의 고유 목적을 마땅히 고려해야 한다. 또한 학생 자신들의 개인 활동을 격려하도록 노력하고 학교 과정을 마친 뒤에도 조언과 우정으로 그리고 참으로 교회 정신에 가득 찬 특별한 단체들을 만들어 그들을 줄곧 도와주어야 한다. <clears throat> 거룩한 공의회는 이 교사들의 봉사 직무가 진정한 이름의 사도직이고 현대에 가장 알맞고 필요한 사도직이며 또한 동시에 사회에 대한 참된 봉사임을 선언한다. 그리고 가톨릭 신자 부모들에게 가능한 시간과 장소에서 자기 자녀를 가톨릭 학교에 맡기고 온 힘을 다하여 가톨릭 학교를 지원하며 자기 자녀의 행복을 위하여 가톨릭 학교와 협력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일깨운다. 다양한 종류의 가톨릭 학교 구항, 가톨릭 학교가 지역 형편에 따라 다양한 형태를 지닐 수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관계로든 교회에 의존하고 있는 모든 학교는 가톨릭 학교의 이러한 이상에 힘껏 합치하여야 한다. <clears throat> 또한 교회는 특히 신생교회 지역에서 비가톨릭 학생들도 다니고 있는 가톨릭 학교를 참으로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 그리고 가톨릭 학교의 설립과 운영에서 진보하는 시대의 요청을 고려해야 한다. 그러므로 교육의 토대를 이루는 초중등 학교를 계속하여 육성하면서 현대 상황이 특별히 요구하는 학교들, 곧 직업학교, 기술학교, 성인교육과 사회사업 증진을 위한 교육기관, 심신장애로 특별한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교육기관, 그리고 종교교육과 다른 형태의 교육을 위한 교사양성 학교들을 중시하여야 한다. 거룩한 공의회는 교회 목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 온갖 희생을 바쳐 <clears throat> 가톨릭 학교가 그 임무를 날로 더욱 완전히 수행하고 그 누구보다도 먼저 재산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이나 가정의 도움과 사랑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또는 신앙의 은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요구를 가장 먼저 보살피도록 도우라고 강력히 권고한다. 가톨릭 대학과 학부 10항. 교회는 또한 상급학교, 특히 대학교와 학부를 줄기차게 배려하고 있다. 더구나 교회에 딸린 대학에서도 유기적으로 각각의 학문 분야를 고유의 원칙과 적절한 방법으로 학문 연구의 정당한 자유를 지니고 연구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날로 더욱 깊은 학문 지식을 얻고 진보하는 시대의 새로운 문제와 연구를 면밀히 숙고하여 교회학자들, 특히 토마스 대 아키노 성인의 발자취를 따라 어떻게 신앙과 이성이 하나인 진리를 함께 추구하는지 더욱 깊이 깨달아야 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여 이른바 공공연하고 견고하며 보편적인 그리스도 정신의 현존이 더 높은 문화를 추구하는 모든 연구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또 이러한 교육기관의 학생들이 실제로 우수한 지식을 깨달아 갖추고 사회에서 중요한 직무를 맡도록 준비하고 또한 세상에서 신앙의 증인이 되도록 양성되어야 한다. 신학부가 없는 가톨릭 대학에는 일반 학생들에게도 적합한 강의를 하는 신학연구소나 신학 강좌가 있어야 한다. 학문은 주로 드높은 학문적 중요성을 지닌 특수연구를 통하여 진보하므로 가톨릭 대학과 학부에서는 그 무엇보다도 학문 연구의 증진에 전념하는 연구소들을 최대한 지원하여야 한다. 거룩한 공의회는 가톨릭 대학과 학부가 세계 각지에 적절히 배치되고 발전하여 숫자보다도 학문 연구에서 빛이 나도록 간곡히 당부한다. <clears throat> 또 가난할지라도 장래가 촉망되는 학생들에게, 특히 신생국 출신 학생들에게 그 문이 쉽게 열리도록 하여야 한다. 사회와 교회 자체의 미래는 고등학문을 닦는 젊은이들의 진보와 밀접히 연결되어 있으므로 교회의 목자들은 가톨릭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의 영성생활을 열심히 보살피고 모든 자녀의 영성교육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며 주교들의 의견을 적절히 모아 비가톨릭 대학에도 가톨릭 대학생 기숙사나 회관을 설치하여 충분한 역량을 갖춘 엄선된 사제, 수도자, 평신도들이 거기에서 젊은 대학생들에게 영적 지적으로 지속적인 도움을 주도록 배려해야 한다. 또한 가톨릭 대학에서든 다른 대학에서든 교수와 연구에 적합하게 보이는 우수한 재능을 지닌 젊은이들을 특별한 배려로 양성하여 교수직을 맡도록 발탁하여야 한다. <clears throat> 신학부 11항. 교회는 신학부의 활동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실제로 신학부 학생들을 다만 사제 직무를 위하여 준비시킬 뿐 아니라 특히 교회의 고등학문 강좌에서 가르치거나 또 자기 힘으로 학문 연구를 증진하거나 또 매우 힘든 지적 사도직 임무를 맡도록 준비시켜야 하는 중대한 임무를 교회는 신학부에 맡긴다. 또한 다양한 신학 분야를 더욱 깊게 연구하여 날로 더 깊이 더욱 거룩한 계시에 대한 지식을 얻고 조상들에게서 물려받은 그리스도교 지혜의 자산을 더욱 완전히 밝혀주며 갈라진 형제들이나 비그리스도인들과 나누는 대화를 증진하고 학문의 진보로 제기된 문제들에 대하여 답변을 하는 것도 신학부의 임무이다. 그러므로 교회학부는 그 학칙을 적절히 개정하여 신학과 신학 관련 학문을 힘껏 증진하며 또한 최신의 방법과 보조수단을 활용하여 수강자들이 한층 더 높은 연구를 하도록 가르쳐야 한다. <clears throat> 학교 간의 협력 조정 12항. 교구, 국가, 국제 차원에서 날로 더욱 절실하게 요청되고 또 널리 이루어지고 있는 협력은 학교 문제에서도 매우 긴요하므로 가톨릭 학교들 사이에서 적절한 조정을 모색하고 다른 학교들과도 협력을 증진하여야 한다. 이러한 협력은 인류 공동체의 선익이 요구하는 것이다. 더 많은 협력과 공동활동은 특히 학문 교육기관의 영역에서 더 많은 열매를 거둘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대학에서 다양한 학부들은 그 목적에 맞는다면 서로 협력하여야 한다. 또한 대학들은 상호 공동활동의 유대로 국제회의들을 함께 추진하고 학문 연구 분야를 서로 분담하고 연구 성과를 서로 전달하고 교수를 임기제로 상호 교환하고 더욱 큰 도움이 되는 다른 모든 활동을 촉진하도록 함께 모색하여야 한다. 결론. 거룩한 공의회는 바로 젊은이들에게 교육 임무의 고귀함을 깨닫고 특히 교사의 부족으로 청소년 교육이 위기에 놓여 있는 지역에서 <clears throat> 교육 위기에 놓여 있는 지역에서 고결한 정신으로 교육 임무를 받아들이도록 준비하기를 간곡히 권고한다. 또한 이 거룩한 공의회는 복음적 헌신으로 각종 각급 학교의 숭고한 교육활동에 전념하고 있는 사제, 수사, 수녀, 평신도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명하며 그들이 받아들인 임무를 헌신적으로 완수하여 학생들에게 그리스도 정신을 불어넣는 일에서 또 교육 방법과 학문 연구에서 뛰어난 노력을 하도록 권고한다. <clears throat> 이것은 바로 교회 내부 개혁을 증진할 뿐만 아니라 현대 세계에서 특히 지성계에서 교회의 은혜로운 현존을 보존하고 증대시키는 것이다. 거룩한 공의회 교부들은 이 선언의 모든 것에 낱낱이 찬성하였다. 본인은 그리스도께서 본인에게 부여하신 사도의 권한으로 존경하는 교부들과 더불어 이를 성령 안에서 승인하고 결정하고 제정하며 공의회에서 제정한 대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공포하기를 명령한다. 로마 성 베드로 좌에서 1965년 10월 28일 가톨릭 교회 주교 바오로 자서 교부들의 서명에 따른다. 비그리스도교와 제2차 바티칸 공의회 비그리스도교와 교회의 관계에 대한 선언. 우리 시대. <clears throat> 하느님의 종들의 종 바오로 주교는 거룩한 공의회 교부들과 더불어 영구적인 기록으로 비그리스도교와 교회의 관계에 대한 선언을 공포한다. 서론. 우리 시대에 <clears throat> 인류가 날로 더욱 긴밀히 결합되고 여러 민족들의 유대가 더욱 강화되고 있는 오늘날 교회는 비그리스도인들에 대한 관계를 더욱 진지하게 숙고하고 있다. 인간과 관계, 민족과 민족 사이에서 일치와 사랑을 촉진할 사명을 지닌 교회는 여기에서 그 무엇보다도 인간 공통의 문제와 상호 협력 증진에 관하여 숙고하고자 한다. 하느님께서 모든 인류를 온 땅 위에 살게 하셨으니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모든 민족의 기원은 하나이고 그 궁극 목적도 단 하나 곧 하느님이시다. 좋으신 하느님의 섭리와 구원 계획이 모든 사람에게 미치고 마침내 하느님의 영광이 빛나는 거룩한 도성에 뽑힌 이들이 모일 것이며 거기에서 모든 민족이 하느님의 빛 속에서 거닐 것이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옛날이나 오늘이나 인간의 마음을 번민하게 하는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여러 종교에서 찾고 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생의 의미와 목적은 무엇인가? 선은 무엇이고 죄는 무엇인가? 왜, 무엇 때문에 고통을 겪어야 하는가? 참 행복의 길은 어디에 있는가? 죽음은 무엇이고 죽은 뒤의 심판과 보상은 무엇인가? 마지막으로 우리 삶을 에워싸고 있는 형언할 수 없는 저 궁극의 신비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clears throat> 다른 종교 2항. 예부터 오늘날까지 여러 민족들은 사물의 변천과 인생사에 들어있는 심오한 힘을 어느 정도 인식해왔다. 때로는 최고의 신이나 아버지를 긍정하기도 하였다. 이 같은 인식과 긍정은 그들의 생활에 깊은 종교적 의미를 불어넣는다. 종교는 문화 발전에 따라 더욱 정교한 개념과 고상한 언어로 이러한 인생 문제에 해답을 주려고 애써왔다. 예컨대 힌두교에서는 사람들이 신의 비밀을 찾아 풍부한 신화와 뛰어난 철학적 탐구로서 그 신비를 표현하며 금욕생활이나 깊은 명상을 통하여 또는 사랑과 신뢰로서 신에게 귀의하여 인생고에서 벗어나는 해탈을 추구한다. 불교에서는 여러 종파에 따라 이 무상한 세계의 근본적 불완전성을 긍정하고 신심과 확신하로 완전한 해탈의 경지에 이르거나 아니면 자기 노력이나 위의 도움으로 궁극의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길을 가르친다. 그 밖에 전 세계에서 볼 수 있는 다른 종교들도 교리와 생활규범과 신성한 예식 등을 제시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간 마음의 불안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며 그 길을 가르친다. 가톨릭 교회는 이들 종교에서 발견되는 옳고 거룩한 것은 아무것도 배척하지 않는다. 그들의 생활 양식과 행동 방식뿐 아니라 그 계율과 교리도 진심으로 존중한다. 그것이 비록 가톨릭 교회에서 주장하고 가르치는 것과는 여러 가지로 다르더라도 모든 사람을 비추는 <clears throat> 참 진리의 빛을 반영하도록 하는 일도 드물지는 않다. 그러나 교회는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또 끊임없이 선포하여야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요한 14장 6절 그분 안에서 모든 사람은 풍요로운 종교 생활을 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당신과 화해시키셨다. 그러므로 교회는 지혜와 사랑으로 다른 종교의 신봉자들과 대화하고 협력하면서 그리스도교 신앙과 생활을 증언하는 한편 다른 종교인들의 정신적, 도덕적 자산과 사회문화적 가치를 인정하고 보호하며 증진하도록 모든 자녀에게 권고한다. 이슬람교 사망. 교회는 또한 무슬림도 존중하고 있다. 그들은 살아계시고 영원하시며 자비로우시고 전능하신 하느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유일신을 흠숭하며 아브라함이 하느님께 순종하였듯이 그들 신에 감추어진 뜻에 충심으로 순종하며 아브라함에게서 이슬람 신앙을 이어받았다고 즐겨 주장한다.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예언자로 받들며 또 그분의 어머니이신 동정 마리아를 공경하여 때로는 그분의 도움을 정성대히 간청하기도 한다. <clears throat> 또한 하느님께서 모든 사람을 부활시키시어 공정하게 갚아주실 심판의 날을 기다린다. 따라서 그들은 도덕 생활을 존중하며 특히 기도와 자선과 단식으로 하느님을 섬긴다. 여러 세기에 걸쳐 그리스도인과 무슬림 사이에 적지 않은 불목과 적대가 있었지만 거룩한 공의회는 과거를 잊어버리고 서로 이해하도록 진심으로 노력하며 온 인류를 위하여 사회 정의와 도덕가치, 평화와 자유를 공동으로 수호하고 증진하기를 모든 사람에게 권고한다. 유다교 사항. 이 거룩한 공의회는 교회의 신비를 탐구하면서 신약의 백성을 아브라함의 후손과 정신적으로 결합시켜주는 유대를 기억한다. 그리스도 교회는 하느님의 신비로운 구원 계획에 따라 이미 성조들과 모세와 예언자들에게서 교회의 신앙과 선택이 시작되었음을 인정한다. 신앙에 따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모든 그리스도인은 성조와 함께 부르심을 받았고 부름을 받았으며 선택된 백성이 <clears throat> 종살이하던 땅에서 탈출한 사실도 교회의 구원을 신비롭게 예표한 것이라고 교회는 공언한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 옛 계약을 맺으신 그 백성을 통하여 구약의 계시를 이어받았고 이방인들의 야생 올리브나무가지가 접목된 좋은 올리브나무 뿌리에서 자라고 있음을 잊을 수 없다. 우리의 평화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유다인과 이방인을 화해시키시고 당신 안에서 그들을 하나가 되게 하셨음을 교회는 믿고 있다. 교회는 바오로 사도의 동족에 관한 말씀도 언제나 되새기고 있다. 나의 동족에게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 영광, 여러 개의 율법, 예배, 여러 약속이 그들에게 주어졌다. 그들은 저 조상들의 후손이며 동정 마리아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도 육으로는 바로 그들에게서 태어나셨다. 로마서 9장 4절에서 5절. <clears throat> 그뿐만 아니라 교회는 교회의 토대이며 기둥인 사도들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한 초기 제자들 대부분이 유다 백성에게서 태어났음을 기억하고 있다. 성경의 증언대로 예루살렘은 하느님께서 찾아오신 구원의 때를 알지 못하였고 대부분의 유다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뿐 아니라 복음의 전파를 방해한 사람도 적지 않다. 그렇지만 사도의 말씀대로 유다인들은 그들의 조상 덕택에 여전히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느님의 은사와 소명은 철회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교회는 예언자들과 그 사도와 함께 하느님께만이 알고 계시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 그날이 오면 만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을 부르며 어깨를 나란히 하고 주님을 섬길 것이다. 스바니아 3장 9절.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과 유다인들의 정신적 공동유산이 이렇게 큰 것이므로 이 거룩한 공의회는 특히 성경과 신학 연구 그리고 형제적 대화에서 얻는 상호 이해와 존중을 증진하고 권장하고자 한다. 비록 유다인 지도자들과 그 추종자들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강요하였지만 당시에 살고 있던 모든 유다인에게 그리스도 수난의 책임을 차별 없이 지우거나 오늘날의 유다인들에게 물을 수는 없는 일이다. 교회가 하느님의 새로운 백성임에는 틀림이 없으나 마치 성경이 귀결이듯이 유다인들을 하느님께 버림받고 저주받은 백성인 것처럼 표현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교리를 가르치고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복음의 진리와 그리스도의 정신에 어긋나는 것을 가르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그뿐 아니라 교회는 누구에 대해서든 모든 박해를 배격한다. 교회는 유다인들과 공유하고 있는 유산을 기억하며 정치적인 이유에서가 아니라 종교적이고 복음적인 사랑에서 언제 누가 자행하든 유다인들에 대한 온갖 박해와 증오와 반유다주의 시위를 통탄한다. <clears throat> 교회가 언제나 주장하였고 또 지금도 주장하듯이 그리스도께서는 무한한 사랑으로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자원하여 고난과 죽음을 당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하셨다. 따라서 교회는 마땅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하느님의 보편적 사랑의 표지이며 온갖 은총의 원천으로 선포해야 한다. 보편적인 형제의 5항. 만일 우리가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사람들 가운데에서 한 사람이라도 형제로 대하기를 거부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느님의 모든 사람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다. 하느님 아버지를 대하는 인간의 태도와 이웃 형제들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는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한다. 요한일서 4장 8절. 그러므로 인간 존엄과 거기서 연유하는 권리와 관련하여 사람과 사람, 민족과 민족 사이에서 차별을 초대하는 온갖 이론과 실천의 기반은 무너지고 만다. 인종이나 피부색, 신분이나 종교를 이유로 한 온갖 인간 차별과 박해는 그리스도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므로 교회는 이를 배척한다. 따라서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 사도의 권고에 따라 이 거룩한 공의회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교인들 가운데에 살면서 바르게 처신 베드로전서 2장 12절 하고 <clears throat> 할 수만 있다면 힘닿는 대로 모든 사람과 평화로이 지냄으로써 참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가 되기를 강력히 요청한다. 거룩한 공의회 교부들은 이 선언의 모든 것에 낱낱이 찬성하였다. 본인은 그리스도께서 본인에게 부여하신 사도 권한으로 존경하는 교부들과 더불어 이를 성령 안에서 승인하고 결정하고 제정하며 공의회에서 제정한 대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공포하기를 명령한다. 로마 성 베드로 좌에서 1965년 10월 28일 가톨릭 교회 주교 바오로 자서 교부들의 서명에 따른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